갑자기 선생님이 굉장히 화를 내는 거야. 남들이 볼 때는 방랑벽이 좀 있다고 생각했지. 이게 어떻게 보면 내가 가지고 있는 단점이자 장점이 아닐까? 자, 그럼 오늘의 마지막 하이라이트. 캠핑 왔으면 캠프파이어는 있어야 되니까. 근데 뭐 둘이 왔는데 뭐 캠프파이어는 좀 그러니까 오늘은 불을 보면서 멍 때리 봅시다.
네.
근데 사실은 불멍을 하자고 하면 아무 말도 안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나 아무 말 안 했는데 혼자 시작하셨잖아요.
아, 그러니까 아니.
<laughs> 이거 하고 싶어요? 무슨 말?
그러니까 원래 불을 보면서 멍을 때리자는 건데 무슨 말을 하기도 좀 그래서. 야, 오래간만에 이쁘네.
오늘 진짜 예쁘다.
불이라는 거 자체가 굉장히 이쁘네. 뭐 생각나는 거 있어?
네, 용이요.
용?
네, 여기 용이 나오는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아, 용트림? 아니, 방금 트림한 게 아니라 기침한 거야.
그래요? 잘못 들었나?
사람들이 가끔 그러거든.
뭐야?
멍을 때린다는 개념이 어떤 의미냐. 연주한테는 멍 때린다는 개념이 뭐니?
내가 멍 때리는지도 모르고 그냥 내 내면 속으로 그냥 빠져드는 거.
그럴 때가 있어?
아, 이렇게 그냥.
내가 고등학교 2학년 때인가? 그때 이제 국어를 가르치는 선생님께서 한마디를 했었어.
뭐야?
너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한 거야? 내가 아무 생각 안 했는데 했더니 갑자기 선생님이 굉장히 화를 내는 거야.
왜 멍 때렸냐고?
아니, 인도의 위대한 철학자, 누군지는 이름 모르는 그런 분이 평생의 소원이 단 1분, 단 1초라도 아무 생각 없이 살아보는 거다라고 했대.
네. 네.
위대한 현인도 그걸 못했는데 니 따위가 아무 생각을 안 했다고 해가 혼났어.
헐.
근데 살면서 보다 보면 그 말이 맞는 것 같아.
뭐가요? 누구 말?
아무 생각 안 할 수 있는 것 자체가 불가능한 게 아닐까.
그쵸. 생각은 계속 생기는데.
의식을 못 하는 거지만 지금 이렇게 불을 보면서도 아, 이쁘다 라는 생각은 하거든.
내가 오빠를 길게 본 건 아니지만 오빠는 그러니까 새로운 거 도전하는 거 좋아하잖아요. 그러면 유튜브 말고 또 도전해보고 싶은 게
글쎄, 아직까지는 사실 모르겠는데 새로운 거 보고 새로운 거 알아가는 것도 좋아하거든. 나 요즘 제일 관심 있는 거는 NFT야.
NFT? 그 설명 좀.
NFT가 뭐냐면 가상화폐는 알아?
응.
가상화폐를 어디다 쓸까?
가상세계에서?
그치.
<laughs>
그 가상세계에 들어가려고 하면 그 가상세계에 뭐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물건을 사고 파는데 가상세계에서 단순히 내가 너한테 100만 원 줘, 200만 원 줘 줄 수는 없잖아. 그러면 뭔가 사고 팔 게 있어야 되잖아. 가상화폐 속에서 내가 사고 파는 물건이라고 보면 돼. 그래서 나는 거기에 되게 관심이 있어서 요즘 그걸 들여다보고 있지. 가상화폐는 나에겐 안 맞아. 너무 어려워.
그리고 나는 증권회사 다녔잖아. 그러니까 난 예측이 가능해야 되는데 이 가상화폐는 지금 예측이 안 되거든. 근데 나는 확신하는 거는 미래 세계에 아마 내가 죽기 전에 이 가상화폐는 전 세계적으로 통용되는 아마 새로운 화폐가 될 거야. 문제는 그건 너무 어렵고 그냥 NFT만 <laughs> 조금 한번 해보고 싶은, 난 그냥 그래.
그 설명 좀.
오늘은 내 얘기를 하자고 시작을 했는데 어떻게 보면 내가 내 얘기를 하겠다고 하는데 이게 어떻게 보면 내가 가지고 있는 단점이자 장점이 아닐까?
음.
이게 뭐냐면 한 번도 내가 스스로 내 얘기를 해본 적이 없거든.
음.
그래서 오늘 어떻게 보면 내 얘기를 하자고 시작을 했는데 안 했던 걸 하다 보면 처음에 좀 어색하고 좀 어떻게 보면 불편하고 복잡하거든. 미흡하긴 하지만 작게나마 내 얘기를 했던 것 같고 좀 하다 보면 나아질 것 같아. 그래서 오늘 내가 처음이니까 좀 많이 봐주고. 응?
갑자기. 오늘 오빠 이야기 듣다 보니까 이제 또 궁금한 게 생겨서 그러는데.
뭐 궁금한 거야. 뭘 더해.
아니 그냥 이제 불도 앞에 있고 하니까 오빠가 이제 인생에서 살아오면서 힘들었을 때가
힘들었은 거? 갑자기? 사실 나는 직장을 좀 많이 바꿔봐갖고 뭐 솔직히 좋은 표현을 하면 경험은 좀 많이 해봤고 나쁘게 표현하면은 그게 힘들었지.
음. 뭐야?
성격상 뭔가 오래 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해.
음.
싫증을 좀 잘 내. 새로운 자극이 좀 뭔가 있어야 돼 계속.
음.
그래서 남들이 표현하는 대로 하면 이직이라는 것 자체에 대해서 뭔가 싫어서 안 좋아서가 아니라 너무 익숙해지는 게 싫어서.
음.
그래서 젊었을 때는 그 익숙해지는 게 싫어서 자꾸 새로운 거를 좋게 표현하면 난 도전한다고 했고, 남들이 볼 때는 <laughs> 방랑벽이 좀 있다고 생각했지.
음. 장난감?
그래서 지금 와서 보면 그게 제일 힘들었던 게 아닌가. 남들이 적응돼 갖고 안정을 갈 때 난 또 새로운 걸 찾아가다 보니까 그때그때 새로운 사람, 그때그때 새로운 환경, 거기에 적응하는 게 좀 힘들었다는 거고 하면 내 얘기가 되려나?
음. 음. 방금 생각났는데 아니 내가 만약
뭐 오늘 왜 불멍이잖아. 불만 봐.
아 잠깐만 내가 만약에 오빠의 회사에 신입사원으로 들어간다.
안 받아.
아니 그럼 해주고 싶은 말이 있을 거 아니야.
<laughs> 아, 네가 우리 회사 신입사원으로 온다?
어, 신입사원으로 들어가는 그러니까
만약에 들어온다. 진짜 올드한 표현이겠지만 Boys be ambition이야.
네. 네?
야망을 가져라. 사람들이 생각할 때 유행이라는 게 과거서부터 현재까지 미래까지 있을 때 연주가 생각할 때 유행이라는 게 어떤 거라고 생각하니?
유행은 돌고 도는가?
그렇지. 돌고 도는 거야.
<laughs> 어.
과거에 있었던 게 그 당시에 유행이 끝났다 끝난 게 아니라 그게 5년이고 10년 지나서 다시 유행하는, 우리 또 복고라고 하잖아.
음, 음.
쉽게 표현하면 요즘 유행하는 한류도 마찬가지야. 한류를 갖다가 굉장히 거창하게 풀고 있는데 난 한류는 유행이라고 보거든.
네.
매번 어떤 사람이 얘기하는 것처럼 한류는 조만간 없어질 거다. 10년 전에도 그랬어.
근데 한류는 계속 변화하면서 어떻게 보면 우리 문화의 중심이 돼가고 있거든. 마찬가지야. 내가 왜 Boys Be Ambition 했냐? 70년대, 80년대 때 젊은 친구들한테 야망을 가져라, 꿈을 가져라 라고 외쳐댔다고. 근데 그게 어느 순간 2G에서 3G, 3G에서 4G, 5G 거쳐가면 기가 세대까지 가는 순간 그럴 필요가 없어졌거든. 왜냐하면 여러 가지 일도 많은데 왜 굳이 한 가지의 야망을 가지고 거기에 몰두해야 되냐. 나는 표현은 같지만 의미는 다른.
응. 어.
한 가지에 몰빵하라가 아니야. 회사에 몰빵하라는 게 아니야.
아.
신입사원이 네가 왔다 하면 난 딱 하나. 회사라는 데에 있어서 네 일은 하되 또 다른 네가 하고 싶은 거에 대한 야망을 가지고 그 꿈을 키워가봐라.
음. 음.
나도 지금 아직도 이 나이에 <laughs> 야망을 가지고 있는 거지.
어. 좋아요.
자, 그럼 우리 불도 왔으니까
음. 맥주?
아니 맥주 하기 전에 안주가 있어야지. 잠깐만 기다려봐. 내가 여기다가
음. 또 뭘 <laughs> 준비하셨어요?
오뎅탕.
어.
야외 나오고 오뎅을 하나 먹어줘야지.
와.
기다려봐, 기다려봐. 자, 오늘 수고했어, 연주야.
넹. 아, 와.
자, 우리 방을 봐주시는 분들에서 비주얼은 한번 보여줘야 되겠지?
넹.
기다려봐라. 이게 뜨거워, 뜨거워.
오, 오.
오! 오늘 개인 얘기하는데 와주셔서 고맙고.
아, 네, 저도 좋았어요.
아우, 다행이네, 다행이네. 오늘은 내가 처음으로 약간 어리숙한 것 같아.
음.
아까 처음부터 얘기했지만 내 얘기를 해본 지가 진짜 오래돼갖고.
어?
그래서 아, 그래?
아닌데 되게 공감하실 것 같아요.
<laughs> 어쨌든 너무 감사하고 고맙고 다음엔 더 잘 되겠지 뭐.
좋았어요.
자, 그럼 오늘 하루 수고하셨습니다. 위하여.
감사해요. <laughs>
<laughs> 아, 이게 내 얘기하는 게 좀 웃기다니까.
다시. 아니, 아니, 괜찮아.
<laughs> 그래?
괜찮아.
자, 맛있게 먹어, 맛있게 먹어. 아.